코엑스 아쿠아리움 왔어요.
어디 있지?
리나, 이거 뭐예요?
엄마 이거 못 봤어. 저기
리나.
저거들도 집이.
물고기 보러 가봐요. 저기 리나. 저기 물고기 큰 거 있다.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빠 손. 우와. 상어 어디 갔지? 여기 물고기 있다, 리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 네?
이거,
놀러 갈 거예요? 음, 뭐가 있어요, 리나?
엄마, 아빠.
왜요?
아니야.
사진 안 찍어요?
네.
아빠 거기 앉아요? 음, 여기 앉아서 뭐 할 건데요? 음, 자, 아빠랑. 아빠, 빠빠이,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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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응?
가요, 빠빠이.
음. 리나, 위험해요. 천천히, 어. 하나, 둘, 셋, 둘, 셋, 둘. 계단. 여기는 한강 난지, 오이구, 오이구. 난지공원이에요.
마기 공원이에요.
네. 리나! 리나, 일로 가자, 일로. 잔디밭으로 가자.
왜? 왜 나온다?
뭐래?
왜 나올 거예요?
뭐 잡을 거예요?
응?
일로 와봐. 일로 가자. 아빠랑 간다. 아빠 간다, 리나. 그게 뭐예요? 응?
응. 거기, 거기서 뭐예요?
어, 오, 오빠들 놀고 있어요. 가자, 리나.
어, 어, 아니. 응.
음. 린이 잡으러 간다, 아빠가. 린이 잡으러 간다. 오! 야! 린이 잡으러, 린이 잡으러. 오, 잡으라, 잡으라, 린이 잡는다. 오, 잡았다. 아이고. <laughs> 일어나요. 몸 털고. 그, 옷 털고, 그렇지. <laughs> 린이 잡으러, 린이 잡으러, 린이 잡으러. 리나, 리나, 저 아, 오빠들한테 한번 가봐. 저기 가서 뭐해요? 물어봐. 가서, 어? 가서 뭐해요? 물어봐봐. 이렇게 봐봐. 아빠 코 좀. 리 코가, 코딱지가, 아, 코. 이렇게 봐봐. 아빠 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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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오, 벌레가 있네요. 벌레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저기 아저씨, 오빠들한테 가서 뭐해요? 물어봐. 어? 뭐해요? 물어봐.
오늘은 엄마 휴가 가는 날이라 아빠랑 린이랑만 놀고 있어요. 그죠? 아까 나, 아우, 낮에는 코엑스 아쿠아리움 갔다 왔죠, 린이? 그죠? 물고기 보고 왔죠? 상어도 보고 펭귄도 보고 그랬죠, 린이? 나 혼자 말하니? 어, 저기 연이 있네요. 린이야, 빠빠이. 린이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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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제 사진도 좀 찍어주세요.
네?
죄송, 벌칙이라.
무슨 사진 찍어요?
그냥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제 걸로요?
네.
동영상 찍고 있어요. 오빠가 뭐 하고 왔어요? 응? 애기가 뭐 하고, 오빠가 뭐 하고 갔어요? 응?